조연출의 김혜진입니다. 저는 조연출이라서 촬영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고, 연출과 함께 촬영 장면을 만들어가기도 하고 배우 한 명 한 명을 살피기도 하고 연출이 미처 체크하지 못한 부분을 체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그 팀원들의 식사 메뉴를 정해줄 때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팀원들이 맛있게 먹어주니까 그런 것도 좋고 촬영 현장이 재밌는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팀원들도 너무 재밌고 사람과 같이 부대껴서 일할 수 있다는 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연출의 역할이 제 성격과 닮아 있다는 느낌, 막 뭔가를 챙겨야 하고 정리하고 문서 작업 이런 거를 워낙 좋아하고 재밌어 하기 때문에 조연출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단점은 이제 아무래도 촬영 현장이다 보니까 변수가 많이 발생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예정했던 촬영 장소가 바뀐다거나 아니면은 뭐 변수에 대처해야 할 때 촬영 현장에 갔는데 뭐 현장에 이제 촬영할 수 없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콘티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좀 힘든 것 같아요. 이 파트는 이번에 처음 하게 됐어요. 별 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잘 해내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워요. <laughs> 더 세밀하게 뭔가 계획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뭔가 그리고 처음 해보는 일이다 보니까 내가 어느 부분에서 놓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는 거. 근데 변수가 일어날 때마다 항상 좋은 결과를 얻고 있어서 힘들지만 뿌듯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혹시 진로 계획이 연출 쪽과 관련이 있나요?
사실 저는 이 영상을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4학년에 진학을 해가지고 영상을 더 배워볼 생각이고 이제 작품을 그냥 하나 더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작품을 만들고 싶은데 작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사람들이랑 부대끼는 게 너무 좋아서.
그러면 혜진이에게 영상이란 어떤 거야?
영상은 영상이다.
별로 큰 그게 없어?
네, 큰 의미는 없고 그냥 영상.
이거 너무 튀인데? <laughs>